십자가 십자가 내가 천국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모든 일 벗어내 날 가운데 참내 기쁨 영원하다.
주 십자가 못 박히고 속죄하리라. 이 긍휼함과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 나의 맘의 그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말 가운데 참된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이름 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 나의 맘의 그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말 가운데 참된 기쁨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 나의 맘의 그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말 가운데 참된 기쁨 영원하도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찬양의 고백처럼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통과 근심과 걱정이 다 사라지는 은혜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그 십자가를 우리 가슴에 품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한 것은 저희가 죄인 되었을 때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베풀어 주어서 우리가 그 사랑으로 인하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죄의 종에서 해방되어 의의 종이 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 의의 종으로서 아버지 어떻게 살아야 할까를 우리가 갈등하며 고민하며 결단케 하시고 오늘도 주님의 십자가와 함께 승리하는 삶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욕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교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던 세상이 파괴되며 아버지 망가지는 이 안타까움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하루속히 우리가 다시 주님의 형상으로 회복되어 하나님이 지으신 이 천지가 다시 하나님 보시기에 보시기에 좋은 것으로 인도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아버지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하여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가 회복되길 원하며 기도로 회복되기를 원하건대 오늘도 하나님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주님 앞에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으로, 가정의 문제로, 자녀의 문제로, 직장의 문제로, 관계의 문제로 고통받는 하나님의 자녀의 그 아픔을 주님께서 헤아려 주시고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며 간구할 때 조금씩 조금씩 회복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다 주 앞에 맡깁니다. 하나님께서 받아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 로마서입니다. 로마서 육 장 십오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 로마서 육 장 십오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인데요. 신약성경 이백사십칠 면에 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십오 절로 이십삼 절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시고 이십삼 절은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제가 십오 절 읽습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다 같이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있는 생명이라. 아멘. 네, 그렇게 우리가 로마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오늘은 로마서 육 장 십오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굉장히 중요한 키포인트의 말씀이 있다면 이것은 십구 절이 되겠습니다. 십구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의 아주 중요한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아, 전에는 너희가 부정과 불법에 거했던 우리들이 이제는 의의 종으로 내주어라 라는 것이에요. 이 얘기는 뭐냐면 아, 우리가 어디에 영향을 받고 있느냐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 전에 죄에 거했던 아직도 그 영향을 받고 있느냐, 아니면 이제 예수를 통해 해방이 되어서 자유로운 의의 종이 되어 그 예수의 영향을 받고 있느냐에 대한 내용이죠. 세계적인 리더십 전문가이자 목사님이신 이 존 맥스웰 목사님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을 보면 당신이 누구인지 알 수 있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참 어, 맞는 말 같아요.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을 보면 내가 누구인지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한자성어로 유유상종이다라는 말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고요. 또 성경도 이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잠언서 십삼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에게 영향을 받느냐, 누구와 함께하고 있느냐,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전에는 죄의 영향을 받았던 사람들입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 십육 절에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 뭐라고 되어 있냐면 후반절에 보니까 혹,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전에는 우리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렀다라는 거죠. 여기서 사망에 이르렀다라는 것은 제가 사망에 대한 여러 가지를 말씀드렸지만 사망은 성경에서는 세 가지 정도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이 사망에 이르렀다라는 얘기는 육신적으로는 살아있으나 하나님과의 단절된 상태, 바로 영혼의 죽음, 영혼의 사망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건강하게 육신은 살았지만 하나님과의 단절된 상태로 살아간다면 그것은 사망에 이른 것이죠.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른 삶을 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듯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었습니다. 전의 삶이었습니다. 십칠 절에 그것을 또 얘기해요. 하나님께 감사하리라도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었더니, 종이더니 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전에는 우리가 죄의 종으로 하나님을 모르며 살아갔던 인생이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영혼의 단절 속에 살았던 인생입니다. 그런데 십칠 절 후반절에 보니까 너희에게 전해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바로 믿고 예수를 믿고 순종했을 때에 십팔 절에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다라고 바울이 또 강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과 후의 삶이 바뀌었다라는 건데 그 중심에 누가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죄에서 해방되어 이제 의의 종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계속 바울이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계속 증거하는 말씀을 또 복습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오늘 우리에게 핵심적인 말씀 십구 절이 나옵니다. 제가 읽었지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우리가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 십구 절 시작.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에는 우리가 죄의 종이었습니다. 사망에 이르렀다. 하나님과의 단절된 상태였어요. 근데 예수를 통해서 이제 그 죄에서 해방되어 우리는 의의 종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죠. 십팔 절까지 그것을 계속 설명합니다. 근데 십구 절에 너무나 중요한 말씀을 하는 거예요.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자, 의의 종으로 살고는 있지만 우리가 또 결단하고 결단하고 결단해야 할 것이 있어요. 우리가 육, 어, 전에는 죄의 종으로 살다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해, 죄에서 해방되어 의의 종으로 살게 됩니다. 근데 자연적으로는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예수를 통해서 죄에서 해방됐습니다. 이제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우리가 해야 할 것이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이것이 뭐냐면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딱 바울이 전제를 하죠. 이게 뭐예요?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의 육신이 연약하다라고 딱 얘기합니다.
네. 여기서 육신이 연약하다, 여기 연약하다라는 헬라어로 보면 아세이레이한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육신이 연약하다는 것은 우리의 육적으로 병약하다, 연약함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연약하다는 것은 죄의 영향을 받은 인간의 상태를 얘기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우리가 의의 종이 되었지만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가 육신을 입고 사는 동안에는 계속 뭐예요? 죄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것을 이겨나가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은혜를 체험하고 우리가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고 은혜를 체험한 이후에 우리의 삶이 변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우리의 삶이 변한 것을 계속 유지하는 게 너무너무 힘들다라는 거예요. 왜? 우리는 아직도 육신의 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육신의 연약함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이겨나가야 한다라는 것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매일매일 주님 앞에 나오지 아니하면 우리는 언제든지 넘어질 수밖에 없고 쓰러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바울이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자 어거스틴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죄와 싸우는 싸움은 이 땅에서 계속된다. 이 땅에서 계속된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넘어질 때마다 다시 일어나게 하신다라고 성 어거스틴이 이야기했어요. 이거 본인의 어떤 삶의 체험 아니겠습니까? 경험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체험해도 이 땅에서 싸움은 멈추지 않는 거예요. 계속 나 자신과 육신의 어떤 싸움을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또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도요. 우리는 죄와 싸우는 전쟁터에서 날마다 살아간다라고 얘기했어요. 네. 그러니까 바울도, 예, 어거스틴도 또 마틴 루터도 이야기하는 공통적인 주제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의의 종이 되었다고 하루아침에 그냥 그 의의 종으로 아무런 어떤, 어, 결단 없이 그냥 쭉 살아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우리는 계속적으로 싸워가야 한다. 싸워가야 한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싸워가면서 우리는 어떻게 싸워가야 하는가? 십구 절 후반절에 보니까 너희 지체를 의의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거룩함에 이를 때까지 계속적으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싸워가야 한다. 그러니까 싸움하니까 막 전쟁하고 막 이렇게 폭력적인 것으로 생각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나 자신과의 어떤 싸움이 되겠죠. 예, 나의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계속적으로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는 싸워가야 한다. 스스로 싸워가야 한다. 그래서 우리가 의의 종으로 거룩함에 이를 때까지 우리가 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거룩함에 이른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존 웨슬리 목사님은 거룩함에 이르는 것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거룩함은 단순한 도덕적 완전함이 아니라 하나님을 마음과 하나님의 하나님을 마음, 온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정성으로 사랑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싸움을 어떻게 하느냐? 존 웨슬리 목사님의 말을 빌리자면 도덕적인 완성함이, 완성함이 아니에요. 음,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거룩해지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거룩해지는 거예요. 본회퍼 목사님도 거룩함은 세상과 격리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계속적으로 싸워야 되는데, 싸움은 무엇이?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냥 자연적으로 우리가 싸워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우리가 자연적으로 승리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그것입니다. 우리가 거룩함에 이를 때까지 계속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이 귀한 한날에 여러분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식물 중에 해바라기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해바라기는 해를 바라보는 식물이죠. 해가 있는 곳에 늘 해바라기가 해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때때로는 이 해가 구름에 가려져 해가 보이지 않을 때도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바라기는 구름 속에 가려져 있는 그 해를 바라보며 계속적으로 비추고 있듯이, 우리도 때로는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지 않을지라도 때로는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 속에 그렇게 다가오지 않을 때에도 우리는 그 구름 속 그 밖, 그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적으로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예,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중요한 교훈입니다. 우리는 죄의 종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해방이 되었지만 아직도 이 땅에서 육신의 옷을 입고 있는 동안에는 우리가 계속적으로 나 자신과 싸워야 하는 연약함 때문에 싸워야 하며, 그리고 거룩함에 이뤄야 합니다. 이 거룩함에 온전하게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먼저 전에 죄의 종이었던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이제 의의 종이 되어 이제 하나님의 온전한 자녀가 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하나님, 의의 종이 되었다 하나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의 육신이 연약하여서 죄의 아버지 하나님 유혹에 넘어가는 연약함이 우리에 있음을 먼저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그러기에 우리 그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오늘도 하나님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삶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거룩함에 이르는 귀한 은혜가 오늘도 우리의 하루의 삶을 통하여 조금씩 조금씩 이루어가는 귀한 은혜가 오늘 이 시간 일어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먼저 고백하고 그 고백감 가운데에 그러기에 주님의 십자가가 우리가 필요함을 다시 한번 깨닫고 오늘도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순종하여 거룩함에 이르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중보기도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함께 기도를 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신이 이 땅에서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을 바라보며 거룩함에 이르도록 오늘 하루 나를 하나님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의 언어와 나의 행실에 하나님 늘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거룩함의 귀한 은혜가 나의 삶을 통하여 이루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두 번째는 우리 주님 처치에 있는 많은 환우분들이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주보에 보시면 이름들이 기재되어 있는데 그분 한 분 한 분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조금씩 조금씩 회복의 은혜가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